아저씨 이거 얼마예요?
多少钱？
多少钱？多少钱？
20元。
20 그렇게 싸요? 20원?
벗어. 내가
엄마한테 전화 왔어.
오케이, 좋았어. 자, 벗어 내가 한번 갈게.
여보세요? 엄마! 나 멤버들이랑 강릉? 강릉에 놀러 왔어. 힝, 나 아까 너 만나러 오다가 넘어졌다? 사람들이 다 쳐다보는데 창피해 죽는 줄 알았어. 이것 봐, 나 무릎도 까졌어. 너무 아파.
우리 종덕이 형 어떡하냐.
우리 형은 나 라면 먹을 때 뺏어 먹고 컴퓨터 하는데 비키라 그러고.
형 이름 뭐예요?
네, 대리님. 나는 급한 마음에 종종 걸음으로 달려가 트렁크를 열었다. 그러고 나는 보았다. 트렁크 가득 찬 사탕과 함께 구석구석 숨겨져 있던 선물들을. 헐, 이게 다 뭐야? 이 수많은 사탕 속에 파묻혀 있는 것들은 명품 베개네? 모피에? 이건 혹시 다이아 반지? 이건 뭐야? 어머, 통장에 집문서! <laughs> 대리님!
그리고 나도 네 거야.